이제 음, 말씀드리면서 여러 가지 생각이 좀 되는데 어, 우리가 어떤 증상 같은 거 보면서 이게 좀 그쪽으로 가는 전조라든지 좀 그런
네. 아, 뭐 대표적인 게 인제 잊어먹는 거지. 뭔가를 잊어먹는 거죠. 예, 그러니까 그 치매의 대표적인 증상 보면 예 장기 기억, 뭐 옛날에 우리가 했던 기억, 옛날 기억, 옛날에 뭐 옛날에 했던 그런 자기의 자랑스러운 이런 것들은 잊어먹지가 않아요. 그러니까 맨날 옛날 자랑했던 얘기만 하는 거예요. 근데 지금 당장 내가 아침에 자기 아 어 그러니까 내 아들한테 전화했던 거는 잊어먹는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하루에도 수번, 여러 번, 서너 번 인제 전화를 하는 거죠. 잊어먹어서 이게 내가 한 하루에 한 번 전화를 하는 게 예 일반적인데 한 번 했는데 기억이 없어. 그러니까 또 한 번 전화하고 그게 세 번, 네 번 되면 그거는 단기 기억이 해마의 어떻든 위축이 제일 문제가 되는 거거든요, 사실 치매 때는. 그러니까 단기 기억이 떨어지는 거예요. 장기 기억은 그대로 남는데 단기 기억이 떨어지는 거죠. 그리고 예를 들어서 지하철을 탔는데 '어, 내가 여기 어디지?' 집은 못 찾아가는 거지. 예. 그러니까 공간 감각 이런 것들이 떨어지는 거예요. 예. 그러니 인제 언어적으로도 떨어지는 거죠. 언어적이라고 하는 것이 단기적으로 어떤 것들을 사용할 때 음 그 작업 기억이라고 그래서 바로바로 그 장기 기억에 있었던 걸 끌어내려 가지고 그것을 머물면서 이렇게 판단해서 얘기를 하는데 그게 떨어지니까 예 말하자면 언어적으로도 자꾸 잊어먹는 거지. 일 얘가 무슨 말을 해야 되는데 그 말이 생각이 안 나 가지고 인제 떠듬떠듬거리는 이제 그런 것들이 오는데, 실제적으로는 이제 가장 먼저 딱 확인할 수 있는 것은 갑자기 화를 잘 내는 거예요. 갑자기 또 반응이 어 엉뚱하게 반응을 하고 어 하 그런 인제 성격이 변하는 게 상당히 치매의 초기 증상의 대표적인 증상 중에 하나. 갑자기 화를 내? 예. 화를 갖다가 인제 못 참고 그런 것들이 감정 컨트롤이, 사실은 이 대뇌 피질, 특히 전두엽이 감정 조절에 중요한 역할을 하는데 그 감정 조절이 안 되는 거죠.
야, 아니 이때까지 그 화내는 게 간이 나빠서 화내는 줄 알았는데.
다 그렇지 않습니다. 사실은 이 치매의 초기 증상 중에 대표적인 게 이게 성격 변화예요. 음.
아, 참. 그러니까 이제 그런 걸 보면서 우리가 좀 그런 가능성, 개연성을 생각할 수 있다.